산업안전보건법상에서 요구하는 안전보건교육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 안전보건교육에 대한 내용은 29조부터 33조에 설명되어 있는데 29조는 근로자 안전보건교육에 대한 사항입니다. 즉, 근로자에게 실시해야 하는 교육의 형태와 교육시간에 대해 규정하고 있으며 산업안전보건법 30조는 근로자 안전교육의 실시에 있어 교육시간의 면제에 대해 설명되어 있습니다. 유사한 교육을 이수한 근로자나 단기간 근무하는 근로자 등은 교육 일부 또는 전부를 면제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며 31조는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에 대한 사항으로 건설 현장 근로자는 안전보건교육기관에서 실시하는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을 이수해야 한다는 내용이며 32조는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의 직무교육에 대한 사항으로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등 안전관계자들이 업무를 시작함에 있어 받아야 하는 신규교육과 보수교육에 대해 언급하고 있고 33조는 안전보건교육기관에 대한 내용으로 근로자에게 체계적이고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하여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노동부 장관은 안전보건교육기관을 지정하여 관리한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안전교육의 종류와 교육시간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보건교육은 정기교육, 채용시교육, 작업내용 변경시교육, 특별교육이 있는데 근로자 정기교육은 사무직 종사자와 판매직, 판매직 외의 근로자로 구분하여 교육시간이 정해지는데 건설 현장 근로자는 매반기 12시간 이상 교육을 실시하여야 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채용시 교육시간은 근로자의 채용 형태에 따라 교육시간의 차이가 있음. 일반적으로 8시간 이상 교육을 실시하여야 하나 일용직 또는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근로자는 1시간 이상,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상 한 달 이내인 근로자는 4시간 이상 실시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작업 내용 변경 시에도 안전보건교육을 실시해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건설 현장에 활용하는 일용직 근로자 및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기간제 근로자는 1시간, 그 밖의 근로자는 2시간 이상 교육이 필요합니다. 특별교육은 일용직 근로자 및 근로계약 기간이 일주일 이하인 기간제 근로자로서 39개 특별교육 대상자 중에서 타워크레인 신호 업무 종사자를 제외한 모든 특별교육 대상자는 2시간 이상, 타워크레인 신호 업무 종사자는 8시간 이상 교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외의 종사자는 반드시 16시간 이상 특별교육을 실시하도록 되어 있는데 16시간의 교육을 한 번에 실시하지 못하는 경우 최초 작업에 투입할 때 4시간 이상 실시하고 나머지는 3회로 분할하여 실시할 수도 있고 단기간 작업 또는 간헐적 작업인 경우에는 특별교육을 2시간 이상 실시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은 건설 현장에 종사하는 근로자들은 반드시 4시간 이상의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3년 9월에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되면서 나온 관리감독자에 대한 안전보건교육이 있습니다.
즉 관리감독자도 근로자와 마찬가지로 정기교육, 채용시 교육, 작업내용 변경시 교육, 특별교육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육은 근로자 교육과 별도로 실시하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등의 교육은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즉 현장소장, 안전관리자 또는 보건관리자, 건설재해 예방전문지도기관의 종사자, 석면조사기관의 종사자, 안전보건관리 담당자, 안전검사기관이나 자율안전검사기관의 종사자들에 대한 교육으로 외부 위탁교육을 통해서 반드시 신규 교육과 보수교육을 실시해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